안녕하십니까. 인정받는 강사가 되기 위한 강의기획 실무 14번째 모듈 HRDIST의 강의기획 실무 노하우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적으로 저의 강의 실무에 관련되는 이야기입니다. 저의 노하우기도 하고요. 강사로 활동하는 분들을 좀 나눠보니까요, 이렇게 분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강의의 강사냐, 강연의 강사냐. 또 특성을 저기 뭡니까? 우리 강사의 그 입장을 보면은 사내 강사냐, 사회 강사냐. 사회 강사는 주로 이제 프로 전문 강사죠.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경우에서 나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사내 강사라면 여러분이 시청하시는 분 가운데 사내 강사라면 여러분이 나설 수 있는 강의와 강연은, 그리고 다룰 수 있는 강의 주제는 보시는 것처럼 크게 대분됩니다. 그죠? 성격이 다르죠. 지금 최근에 와서 사내 강사에게 강연에 관련되는 이와 같은 주제들을 사내 강사를 활용해서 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내 강사한테는 강의라는 강의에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의뢰합니다. 사회 강사라면 이 두 개 다를 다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내용 보면은 성격이 다르다는 거, 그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은 사내 강사로서 강의의 강사인지 강연의 강사인지, 그리고 사회 강사라면 강의든 강연이든 그 주제에 맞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